HX 전기 스쿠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350W의 강력한 모터 덕분에 최대 속도 25km/h를 쉽게 경험할 수 있어 도시에서의 이동이 훨씬 편리해집니다. 접이식 디자인은 보관이나 이동 시 큰 장점이 되며 6.5인치 타이어는 도로의 작은 울퉁불퉁함도 잘 흡수해줍니다. 또한 성인용으로 설계된 만큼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고 배터리 성능도 만족스럽습니다. 36V 배터리는 적당한 거리인 25km를 지원하여 일상적인 통근에 충분합니다. 전반적으로 HX 전기 스쿠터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가벼운 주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핑크 미니 전기 자전거입니다. 이 스쿠터는 성인용으로 설계되었지만 어린이 좌석과 애완동물 바구니가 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60에서 80km로 상당히 넉넉하고 400W의 파워를 자랑해 도심 속에서도 쾌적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이 용이하고 이동 시에도 편리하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충전 시간도 6-8시간으로 적당해 일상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사용자들은 주행 안정성과 디자인에 만족하며 핑크 컬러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이 스쿠터는 출퇴근이나 여가활동에 최적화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핑크 미니 전기 자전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HXX6 전기 스쿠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6.5인치 타이어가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350W의 강력한 모터로 속도는 최대 25km/시간에 달하며 한 번 충전으로 40에서 60km까지 주행 가능해 일상적인 통근이나 여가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성인과 어린이 모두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실용성이 강조된 제품이라 강력히 추천합니다.